할렐루야. 오늘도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시작하는 이 하루, 말씀 충만, 은혜 충만, 성령 충만함으로 다시 오실 주님을 기대하고 기다리는 이 대림절을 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다니엘 팔 장인데요. 구 절로 십이 절까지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그중 한 뿔에서 또 작은 뿔 하나가 나서 남쪽과 동쪽과 또 영화로운 땅을 향하여 심히 커지더니 그것이 하늘 군대에 미칠 만큼 커져서 그 군대와 별들 중에 몇을 땅에 떨어뜨리고 그것들을 짓밟고 또 스스로 높아져서 군대의 주재를 대적하며 그에게 매일 드리는 제사를 없애버렸고 그의 성소를 헐었으며 그의 악으로 말미암아 백성의 매일 드리는 제사가 넘긴 바 되었고 그것이 또 진리를 땅에 던지며 자의로 행하여 형통하였더라. 아멘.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기를 바랍니다. 다니엘의 두 번째 환상은 숫양과 숫염소의 환상입니다. 일 절을 보시면 이 환상은 벨사살 왕 제삼 년에 나타난 환상이라 했습니다. 이 절에 보시면 다니엘은 엘람 지방 수산성의 을래 강변에서 이 환상을 보았다 그랬습니다. 엘람 지방은 나중에 페르시아의 수도가 되는 곳인데요. 아직 페르시아는 이제 겨우 서서히 세력을 확장해가는 정도의 작은 나라에 불과했습니다. 메대보다 더 작은 나라였습니다. 아마도 다니엘은 위임받은 직무를 수행하기 위해 엘람 지방으로 출장을 가 있었던 모양입니다. 그런데 다니엘은 여러분 마음이 민첩하고 통찰력이 뛰어난 사람이 아니겠습니까? 그가 볼 때 바벨론은 이미 쇠퇴하는 징조들이 여기저기서 나타나고 있었고요. 반면에 페르시아에 가서 보니까 이게 심상치 않은 겁니다. 이 나라의 왕과 관리들 그리고 나라의 발전상을 보니 이제 곧 메대를 따라잡을 것 같습니다. 심지어 바벨론도 집어삼킬 정도의 아주 크게 될 나라라는 것이 그의 눈에 보이는 거죠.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보여준 환상이 바로 이 숫양과 숫염소의 환상입니다. 삼 절에는 본격적인 환상의 내용이 등장하는데 을래 강가에 보니 두 뿔 가진 숫양이 서 있습니다. 그 두 뿔은 다 길게 자랐지만 뒤늦게 난 한 뿔이 먼저 난 다른 뿔보다 더 길게 올라오는 겁니다. 이 두 뿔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메대와 바사, 페르시아를 의미하는 거죠.
당시만 해도 메대는 바사에 비해 훨씬 큰 나라였습니다. 강대한 국가였습니다. 그런데 뒤늦게 치고 올라오는 바사, 페르시아가 메대를 앞질러서 결국 두 나라 사이의 힘의 균형이 바사로 기울어질 것이고, 그래서 바사의 뿔이 더 길어질 것을 보여주신 거죠. 칠 장에서는 이 메대와 바사를 곰 같은 형상으로 비유했었죠. 한쪽이 들려서 다른 쪽으로 기울어진 형상, 즉 메대가 바사 쪽으로 기울어져서 힘의 균형이 페르시아 쪽으로 기울어진 모습이었는데, 팔 장에서는 이 환상이 두 뿔 가진 숫양의 형상으로 보여진 것입니다. 사 절에 보시면 이 숫양은 특징이 있습니다. 내가 본즉 그 숫양이 서쪽과 북쪽과 남쪽을 향하여 받으나 그것을 당할 짐승이 하나도 없고 그 손에서 구할 자라, 자가 없으므로 그것이 원하는 대로 행하고 강하여졌더라 그랬습니다. 이 숫양이 사방을 향해 들이받는 거예요. 누구도 당할 짐승이 없습니다. 원하는 만큼 점점 점점 강대국으로 성장하게 되는데 바로 이 나라가 말씀드린 페르시아입니다. 대제국이었던 바벨론, 리비아, 이집트까지 정복하고 그 밖에 수많은 나라들을 정복해서 엄청난 영토를 차지한 강대한 나라가 될 것을 환상 속에 보게 된 것이죠. 자, 그런데 오 절에 보니 이번에는 양이 아니라 숫염소 한 마리가 또 등장해요. 내가 생각할 때에 한 숫염소가 서쪽에서부터 와서 온 지면에 두루 다니되 땅에 닿지 아니하며 그 염소의 두 눈 사이에는 현저한 뿔이 있더라 그랬습니다. 이 염소는 어디서 왔습니까? 서쪽에서부터 왔답니다. 페르시아의 관점에서 보니 서쪽은 어디입니까? 마케도냐죠. 그곳에서부터 일어난 나라가 온 지면에 두루 다니면서 땅을 정복하는데 얼마나 빠르게 정복하며 지나가는지 발이 땅에 닿지 않을 정도로 빠르고 그리고 아주 광대하게 나라들을 정복해가는 거죠. 이 나라가 바로 마케도냐 제국, 헬라 제국입니다. 이 헬라 제국은 염소의 두 눈 사이에 현저한 뿔이 있는데 바로 이 뿔, 권세자 누구입니까? 알렉산더 대왕을 의미하는 거죠. 이어지는 육 절에 보면 이 알렉산더가 두 뿔 가진 숫양, 즉 페르시아 제국을 향해 분노한 힘으로 달려갑니다. 여러분, 양이 셀까요? 염소가 셀까요? 양은 염소를 못 당합니다. 결국 알렉산더의 뿔이 페르시아 제국의 뿔을 꺾고 페르시아는 꺾어지고 마케도니아 제국이 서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팔 절에 보니까 이렇게 심히 강대해서, 강대해 가던 이 숫염소가 가장 강성할 때 큰 뿔이 꺾이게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무슨 뜻이죠? 알렉산더가 젊은 나이에 요절할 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 대신에 현저한 뿔 넷이 하늘 사방을 향하여 났더라 그랬습니다. 알렉산더의 충신 네 사람에 의해 나라가 네 등분으로 나누어지게 된다는 얘기죠. 여러분, 이 모든 것은 아직 바벨론이 무너지기도 전에, 이런 역사가 시작되기도 전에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환상을 통해 보여주셨습니다. 그 내용이 얼마나 구체적이고 정확한지 정말 깜짝 놀랄 정도입니다. 구 절에 보시면 그중 한 뿔, 즉 네 개의 나라로 나누어진 그곳에서 한 뿔에서 또 작은 뿔이 나서 남쪽과 동쪽과 또 영화로운 땅을 향하여 심히 커지더니 그랬습니다. 이 작은 뿔이 커지는데 어디까지 커집니까? 영화로운 땅, 유대 땅을 점령하는 거죠. 바로 그렇게 커진 뿔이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 미치광이 안티오코스 사 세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는 유대민족과 밀접한 관련이 있었는데 그의 특징이 어떤 특징이냐? 십 절에서 십이 절에 보시면 그것이 하늘 군대에 미칠 만큼 커져서 그 군대와 별들 중에 몇을 땅에 떨어뜨리고 그것들을 짓밟고 또 스스로 높아져서 군대의 주재를 대적하며 그에게 매일 드리는 제사를 없애버렸고 그의 성소를 헐었으며 그의 악으로 말미암아 백성이 매일 드리는 제사가 넘긴 바 되었고 그것이 또 진리를 땅에 던지며 자의로 행하여 형통하였더라 그랬습니다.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는 자신을 신이라 칭하면서 유대인들의 성전 제사를 폐하고 헬라의 제우스 신상의 모습으로 자신의 신상을 만들고 그것을 하나님의 성전 안에다가 세우는 거예요. 그리고 유대인들에게 자신을 숭배하게 하면서 유대인들의 분노를 자아냈죠. 결국 유대인들이 저항을 일으켜서 이로 인해서 촉발된 전쟁이 마카비 전쟁입니다. 마카비 혁명이라고도 하지요. 이 사건은 영적으로 보면 오고 오는 모든 역사 속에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든 적 그리스도가 교회와 하나님의 나라를 무너뜨리기 위해 끊임없이 하나님을 모독하고 교회를 더럽히고 예배를 폐하고 진리를 무너뜨리기 위해 공격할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뿐만 아니라 역사에서 보면 이와 비슷한 적그리스도들이 얼마나 많이 일어납니까? 종교를 아편이라 규정하며 공산혁명을 일으켰던 막스 엥겔스, 중국의 모택동, 북한의 김일성, 김정은, 김정일, 그리고 독일의 히틀러 등등 지금까지 역사 속에서 끊임없이 적그리스도인 이 작은 뿔들이 일어나서 하나님을 대적하여 높아지려 했습니다. 예배를 폐하고 진리를 땅에 던지고 성도들을 박해하고 핍박하는 수많은 일들을 해왔어요. 지금까지 그러했던 것처럼 앞으로도 얼마나 더 많은 작은 뿔들이 일어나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교회를 무너뜨릴지 알 수 없는 거죠. 분명한 것은 이러한 적그리스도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우리는 끊임없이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제자들이 잠들어 있는 모습을 보시면서 너희가 한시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 한탄하셨죠. 여러분, 우리가 적그리스도의 미혹을 받지 않으려면 오늘 우리는 기도에 깨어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말세에 대해 말씀하시면서 비유로 말씀하시면서 주인이 언제 올지 모르니 종들은 주인이 오는 그날 깨어 있어야 한다 라고 말씀하시죠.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도 사, 주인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에 깨어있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적그리스도의 미혹을 받지 않으려면 기도에 깨어 있어야 합니다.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사명을 감당하는 일에 깨어 있어야 합니다. 물론 주님 오실 때가 가까울수록 사명을 향한 적그리스도의 공격은 더욱 거세지겠지만 그러한 공격 앞에서도 우리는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사명을 감당할 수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지난 다니엘 기도회 사랑의 헌금 대상자 중에 방글라데시의 살아있는 성자라 불리는 센뚜미르 목사님의 사연은 정말 너무나 가슴이 아팠습니다. 십구 년 전 복음을 전하던 중에 무슬림 청년들에게 테러를 받아서 낫으로 입을 찢겨졌습니다. 온 몸은 칼로 열세 번이나 난도질을 당했습니다. 이 일을 당한 목사님이 어떻게 살아나기는 했지만 처음에는 너무 두려웠습니다. 하나님을 위해 헌신하는데 어쩌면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느냐 좌절하기도 했습니다. 누가 이런 테러를 당하고도 또다시 사역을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바로 좌절해 있던 목사님에게 성령님이 음성을 들려주신 거예요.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이 말씀을 음성으로 들려주시는데요. 그 성령님의 위로와 격려로 인해 좌절했던 목사님이 다시 일어납니다. 그리고 용기를 내어서 그 땅에서 지금까지 복음을 전하면서 방글라데시에 열여덟 개의 교회를 세웠습니다. 그동안 음식을 씹을 수가 없어서 죽만 드셨거든요. 다행히 이번에 한국의 후원자를 만나서 한국으로 와서 이 턱뼈를 재건하는 수술을 하게 되었고, 이번 사랑의 헌금 대상자가 되셔서 도움을 받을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이지요. 그분의 꿈은 한 가지입니다. 다시 건강한 모습으로 사역지로 돌아가 죽을 때까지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세가 될수록 적그리스도의 미혹과 공격은 점점 더 거세지고 더 교묘해지고 더 치밀해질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깨닫는다면 우리는 더 기도로 깨어서 마귀의 공격을 분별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어떤 환난과 핍박 속에서도 영혼 구원, 피조물 구원의 사명의 자리를 떠나지 말고 맡겨주신 사명을 끝까지 완수해내기 위해 온 힘을 기울여야 하겠습니다. 물론 내 힘으로는 불가능하겠죠. 그러나 센토미르 목사님을 일으켜 세워주셨던 성령님께서 오늘 우리들을 향해서도 말씀하실 것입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를 지켜주리라. 여러분, 그 성령님의 위로와 격려와 새 힘 주시는 능력으로 다시 한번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 넉넉히 잘 감당하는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성령 안에서 함께한 성도들이 서로서로 성령 안에서 하나 되어 격려하고 도우면서 이 험하고 높은 이 길을 싸우며 나아가는 우리 성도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역사 속에 수많은 작은 뿔들이 일어나 하나님을 대적하고 교회를 무너뜨리고 성도들을 핍박하여 왔지만 하나님은 그 가운데에서도 교회를 부흥케 하시고 승리케 해 주신 줄 믿고 감사드립니다. 주님, 오늘 우리도 기도에 깨어서 하나님 나라를 대적하는 적그리스도의 공격을 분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사명에 깨어서 어떤 환난과 핍박 속에서도 맡겨주신 사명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내 힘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귀한 동역자 보내어 주셔서 함께 성령 안에서 이 영적 싸움에서 끝까지 승리하는 저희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